먼저 첫 번째, 내가 사는 집은 비과세다. 그 얘기고요. 두 번째는 뭐냐 하면은 내가 집이 있는데 이 주 거주지로 사용하는 게 아니고 임대를 줬어요. 이제 그런 경우는 양도소득으로 분류가 되고 그러면은 과세 대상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준영 회계법인의 에이아이 준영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칠월 이십칠일 OKTA 밴쿠버 주관으로 진행한 경제교육 세미나 중 일부를 준비했습니다. 밴쿠버 부동산 세법과 주택 구입을 위한 다양한 투자 프로그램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양도소득, 부동산 세법, 주택 구입을 위한 다양한 투자 프로그램 등 캐나다 비씨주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알아야 할 필수 상식만 모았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캐나다하고 한국 세법 중에 좀 차이가 있는 게 있습니다. 내가 거주하고 있는 집에 대해서는 금액이 얼마가 됐던, 그리고 어느 지역에 있던, 또 매매가가 얼마가 됐던 그 Principal Residence Exemption이라 그래서 그 집에 대해서는 아예 세금이 없습니다. 또 캐나다하고 한국하고 차이점이 뭐냐면은 한국 같은 경우는 그 부동산을 팔아서 양도소득이 발생을 하면 주 거주지 제외하고 그러면 세금을 내는데 한국은 분리과세를 하죠. 그래서 양도세율이 있고 세법이 있고 다른 소득하고 상관없이 분리가 되는데 캐나다는 다 종합과세입니다. 모든 소득이 사월 달에 세금 보고할 때 같이 다른 소득 합산이 돼서 일률적으로 누진율 적용해서 종합과세 됩니다. 이제 그게 이제 세법상의 차이니까 좀 아시고, 세미나는 오늘 부동산 관련된 세법이고요. 주제는 이제 네 단락으로 나눴는데, 이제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는 이제 주택 매도 시 관련된 거와 그리고 사용 변경 시 간주세법, 이게 뭐 한국말로 해서 좀 복잡하긴 한데 설명 들으시면 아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 부분은 올해 초에 그 세법 개정이 많았는데 그 중에 부동산 관련된 것들이 주목할 만한 것들이 많았습니다. 거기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리고, 네 번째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에프에이치에스에이라는 Registered Plan Tax Free Account를 정부가 발표를 했고요. 요게 이제 캐나다의 집을 구매하실 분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 부분들, 그리고 기존에 있던 알알에스피와 티에프에스에이와 병행해서 어떻게 사용하는가, 그런 거 알려드릴 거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기억할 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내가 사는 집은 무조건 비과세다. 그리고 양도소득은 다른 소득과 함께 종합과세된다. 요것만 알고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내가 사는 집 제외하고 양도소득을 계산해서 세금을 내는 경우는 계산을 이렇게 합니다. 여기 보면 매도가가 있죠. 그 매도가가 이제 백만 불로 팔았고요. 양도소득세는 아시죠? 팔아야지 나옵니다. 그리고 취득원가가 있습니다. 내가 샀던 금액, 그게 이제 팔십만 불로 주고 샀고, 그 당시에 취득세, 비씨주의 취득세를 내야 되죠. 그래서 만 사천 불 취득세 냈고요. 그 당시 등기료 변호사비 천 불 냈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잘 모르시는데 마켓에 내기 전에 renovation 하시고, 아니면 이거 처음에 사서 내가 renovation 해서 들어가고, renovation 비도 수-, 경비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취득원가에 포함이 돼서 전체 산 금액하고 취득원가 다 더해서 팔십삼만 불이 취득 경비입니다. 그게 이제 요번에 팔았을 때 복비하고 변호사비가 있죠. 매도 경비 이만 불 빼고 나면은 결과적으로 백만 불을 요번에 주고 팔았는데 모든 경비를 차감하고 십오만 불 남았다. 요게 이제 양도 이익입니다. 요 계산 방법은 한국과 동일해요. 모든 선진국들이 똑같은 방법으로 양도소득세 계산을 합니다. 그런데 주거주지야 이제 비과세로 아예 세금 보고할 필요가 없는데 inclusion rate이 백 퍼센트가 되는 경우가 있고, 소득으로 inclusion 되는 게 육십육 점 육칠 퍼센트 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소득으로 inclusion 되는 게 오십 퍼센트 되는 경우가 있고, 이 세 가지 케이스가 있습니다. 오케이? 어떤 경우 이렇게 되는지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내가 사는 집은 비과세다, 그 얘기고요. 두 번째는 뭐냐 하면은 내가 집이 있는데 이 주 거주지로 사용하는 게 아니고 임대를 줬어요. 이제 그런 경우는 양도소득으로 분류가 되고 그러면은 과세 대상입니다. 두 번째로 주 거주지가 있는데 한 채가 더 있어요. 근데 그 집을 임대 목적은 아닌데 두 채 다 사용하고 있어요. 이런 경우 주 거주지 제외한 다른 한 채에 대한 부분은 양도소득을 계산해야 되겠죠. 내가 사는 한 채만 면세를 받으니까. 어떤 경우 이런 게 있냐면은 주 거주지가 랭리에 있는데 애들이 유비씨의 대학을 다닌다. 그럼 유비씨의 아파트 한 채를 사서 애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한다. 그건 집이 두 채죠. 그건 양도소득세 계산 대상이죠. 또 다른 케이스는 내가 비즈니스를 다운타운에 한다. 근데 랭리에 살아서 너무 멀다. 그래서 비즈니스 가까이에 원룸 아니면은 스튜디오를 하나 샀다. 그랬을 때 랭리 집은 주거주지로 지정을 해서 면세를 받지만 다운타운에 있는 조그만한 콘도는 세금을 내야 되는 거죠. 그런 경우 양도소득으로 내는 겁니다. 근데 양도소득은 사례 두 번째, 세 번째 케이스와 같이 inclusion rate이 오십 퍼센트하고 육십육 점 육칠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십오만 불 아까 이익이 났죠. 양도 이익의 처음 이십오만 불까지는 오십 퍼센트 inclusion rate 적용을 받기 때문에 십오만 불 중에 칠만 오천 불이 내 소득이 되는 거고요. 이십오만 불 이상이 되면은 육십육 점 육칠 퍼센트 더 추가로 소득이 되죠. 그리고 세 번째는 계속 제가 이제 설명해 드리겠지만 이런 경우는 백 퍼센트 과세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십오만 불, 이게 백 퍼센트 다 소득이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오십 퍼센트 케이스 투에 비하면 두 배로 세금을 내는 거죠. 두 배로 소득이 잡히니까. 그런 경우 어떤 경우가 그렇게 되냐 하면은 시세 차익을 바라고 단기로 보유했다가 되팔았을 때를 얘기합니다.
그건 아예 비즈니스 인컴으로 간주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completion을 하고 십이 개월 안에 팔았을 때는, 그랬을 때는 사업소득, 비즈니스 소득이 되는 거고요. 백 퍼센트 inclusion rate. 그리고 전매했을 때, 입주하기 전에 전매를 했을 때도 이익이 났을 때는 inclusion의 백 퍼센트인 사업소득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비워놨다가 파는 경우, unoccupied sale이라고 그러거든요. 이런 것도 비즈니스 소득으로 간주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가 대표적인 거고요. 이런 경우 이익의 백 퍼센트가 소득이 돼서 종합소득세 보고할 때 다른 소득과 합산이 돼서 계산이 된다. 근데 이게 이익이 나야지 하는 얘기들입니다. 그죠? 이익이 안 나면 뭐 걱정할 필요 없는 거죠. 주거주지. 내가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내가 사는 집은 면세다. 그런데 무조건 자동으로 면세되느냐? 그렇지는 않고요. 내가 샀을 때는 보고할 게 없고요. 그런데 팔았을 때는 세금 보고할 때 티 이공구일이라는 양식, 요거를 세금 보고할 때 작성을 해서 보고는 해야 됩니다. 사실 보고를. 세금을 내는 건 아니고 얼마에 사서 몇 년도에 얼마에 팔았다, 몇 년도에 샀다 이런 정도를 보고합니다. 근데 이공구일이 벌금이 있습니다. 안 했을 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잊어버립니다. 이거. 어, 내 사는 집은 면세다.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해버리거든요. 얘기도 안 하고. 벌금이 한 달에 백 불이고 최고 팔천 불까지 벌금이 있다고 돼 있기 때문에 요거는 보고할 건 있다. 면세지만 그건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조건이 주거주지면 본인이 소유해야 되고요. 당연히 뭐 본인이 소유해야 되겠죠. 그리고 중요한 거, 실거주해야 됩니다. 그냥 소유만 하고 비워놓아도 안 되고 내가 실거주를 해야지 주거지 지정을 받을 수 있고요. 누가 지정을 하느냐? 나와 내 가족이. 그리고 어떤 경우는 땅만 큰 집들도 있죠. Acreage house라 그러는데 그런 경우도 정식으로 세법은 일 점 이사 에이커만 땅을 인정합니다. 집으로. 이 에이커면 나머지 부분에 대한 부분은 내가 그 공간이 거주 목적으로 꼭 필요한 공간이라는 걸 내가 증명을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그 이상에 대한 부분은 일반 양도소득 간주되고요. 그 외에 이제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중복된 부분인데 주거주지가 아닌 경우는 양도소득이나 사업소득으로 둘로 분주될 수 있다. 이 두 케이스는 과세된다. 그리고 소득으로 간주되는 inclusion rate이 다 틀리다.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특히 이제 사업소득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가 inclusion rate이면서 또한 지에스티 오 퍼센트 납부 대상입니다. 사업소득이기 때문에 지에스티도 계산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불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지간하면 사업소득은 안 돼야 되겠죠. 자, 그러면 씨알에이 세무서 입장에서 양도소득이냐 사업소득이냐 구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일 년 안에 파는 거는 무조건 사업소득입니다. 여기서 팁이 있죠. 손해 난 경우야 어쩔 수 없이 일 년 안에 팔아야 되지만 만약에 이익이 어느 정도 난 경우는 무조건 일 년 이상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세금 많이 냅니다. 그 전에 팔면. 두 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구매 목적이나 사용 목적 자체가 시세 차익을 노리고 되팔 목적으로 처음부터 사서 이익을 남겼다 이런 건데 이게 주관적이잖아요. 씨알에이가 내 마음속에 들어가 있지 않고서 이걸 어떻게 알아요? 그런 목적이었는지. 처음에 목적은 다른 목적이었다라고 얘기하면 그만이니까. 그런데 이제 요 밑에 건 좀 객관적인 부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판매 기준이 구매자의 직업 이런 것도 중요합니다. 내 직업 자체가 건축업자, 개발업자 뭐 이런 경우 몇 년에 걸쳐서 집을 사고 팔고 막 이런 경우는 임대 목적이었다, 거주 목적이었다 주장하기 쉽지가 않죠. 그리고 두 번째, 매도 횟수, 부동산 보유수. 부동산을 여러 채 사고 팔고 하는 경우는 사업소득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예 그게 직업이고 되팔 목적으로 사고 팔고 했다는 걸 증명하기 쉬우니까. 제가 기억나는 거 하나는 어떤 분이 주택을 삼 년에 한 번씩, 빠르면 이 년에 한 번씩 계속 사고 팔았어요. 부동산 프리미엄이 많이 붙은 지역들, 노스밴, 웨스트밴, 뭐 밴쿠버 웨스트 집을 사고 팔고 사고 팔고 계속 사고 팔고. 근데 이제 그분 주장은 이게 다 내 주 거주지다. 왜냐면 내가 들어가서 이제 몇 년 있다 팔고 이런 거니까. 근데 그냥 있다가 판 게 아니고 그 사이에 renovation을 해요. 업그레이드를 해서 또 웃돈을 붙여서 팔아요. 계속 이제 옮겨 다니는 거죠. 다 주거주지를 사고 팔았기 때문에 다 면세를 받은 거죠. 그런데 세무감사가 나왔어요. 세무서는 인정 안 했습니다. 이 집을 산 목적 자체가 살 목적, 주거주지 사용 목적으로 샀다는 걸 인정을 안 했고, 마지막에 판 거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세금을 굉장히 많이 냈습니다. 주장은 계속했죠. 내가 살 집이었다. 내가 처음부터 커스텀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 이걸 공사를 했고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었고, 내가 살려고 했는데 부득이하게 이사 갈 수밖에 없어서 급하게 팔았다. 이렇게 주장을 했지만 정부가 딱 한 개의 증거를 가지고 그 주장을 인정을 안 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분이 그 집을 renovation을 하는 과정 속에 광고를 했어요. Custom built house가 있으니까 관심 있는 사람 연락하라고. Occupancy permit이 떨어지기도 전에. 그러니까 그분은 사자마자 되팔 목적이었다는 걸 정부가 보고 그 사업소득을 과세해서 많은 세금이 나왔었어요. 그리고 모기지도 굉장히 좋은 객관적인 증거입니다. 시세 차익을 보고 되팔 목적으로 샀다는 걸 증명하는 게, 이런 높은 이자 시기에 어떤 분들은 line of credit 쓰고 open mortgage 아니면 변동률로, 왜냐하면 고정을 해버리면 페널티가 나오니까, 그죠? 그런 것도 중요한 증거긴 합니다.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내가 이런 이런 걸 알고 어지간하면 주거주지가 제일 좋고 면세니까, 비즈니스 소득으로는 간주되면 안 되니까 잘 계획을 세워서 이런 걸 피할 수 있어야 된다. 간주세법에 대한 부분을 설명해 드리는데, 이게 왜 제가 이거를 넣었냐면은 굉장히 헷갈려 하세요, 제 고객분들이. 무슨 얘기냐면 내가 살던 집을 임대를 주는 경우도 있고, 임대 준 집을 또 갑자기 어느 해부터 들어가서 도로 살기 시작하는 경우가 있고, 근데 그런 경우 이제 대부분의 분들이 생각하는 거는, 아니 그래봤자 내가 집이 두 채 정도 아니면 집이 한 채인데 그거 갖고 하면은 그건 면세 아니냐, 일 가구 일 주택 아니냐 이러는데, 그게 아니고 세법은 그렇게 사용 변경, 임대에서 거주, 거주에서 임대 이렇게 바뀌었을 때는 그때그때마다 판 걸로 간주됩니다. 그래서 판 걸로 간주된다는 의미가 뭐냐 하면 그때 당시의 실거래가, 변경이 있는 그 실거래가로 어, 판 걸로 되기 때문에 어떤 경우 세금이 나옵니다. 그래서 막 여기 집에 갔다 이 집에 갔다가 뭐 왔다 갔다 여기 갔다 저기 갔다 막 이러시면은 그때마다 세금을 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아셔야 될 것 같아서 넣었고요. 거주용 사용에서 임대 사용으로 왔다 갔다 그랬을 때 그 변경 시점부터 실거래가로 판 걸로 간주돼서 세금 계산을 해야 된다. 그런데 이제 예외 규정이 있습니다. 이 subsection forty-five bracket two 아니면 forty-five bracket three election이라는 거를 사용을 해서 내가 임대를 줬던 기간도 원하시면 이 election을 사용을 하면 거주한 걸로 인정받습니다. 언제까지? 사 년까지. 첫 번째 예가 이천이십 년에 집을 샀어요. 사 년간 살다가 그리고 사 년간 또 임대를 주다가 이천이십팔 년에 팔았어요. 그런 경우 지금 주거주지가 처음에 사 년 동안은 주거주지잖아요. 그 면세를 받는 거고, 여기서부터는 주거주지 조건을 보면은 내가 소유해야 되고, 두 번째 조건이 내가 살아야 되고, 임대를 줬기 때문에 안 살았잖아요. 그럼 요거 요만큼 여기는 세금을 내는 상황이에요. 그죠? 이런 경우 subsection forty-five bracket two election을 사용을 하면 요 사 년간도 산 걸로 간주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중간에 간주세법에 의한 양도세 계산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 거 가능하고요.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임대를 주다가 거주로 바뀌었을 때도 과거 뒤로 임대 줬던 사 년을 산 걸로 간주받을 수 있습니다. 그것도 election을 통해서. Election은 어떤 형태냐? 편지 형태입니다. 씨알에이에다가 신청하는 겁니다. 이 집에 대해서 몇 년도 몇 년도까지 임대를 줬지만 거주 산 걸로 간주해달라, 뭐 이런 편지입니다. 그럼 이 편지를 하면 사용 변경에 의한 간주세법 적용을 피할 수 있고요. 세금도 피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경우는 내가 집이 있는데 뭐 콘도가 됐던 주택이 됐던 부분적으로 임대 줄 수 있겠죠. 내가 집이 있는데 basement를 임대 줄 수 있고 two bedroom 아파트인데 방 한 칸을 임대 줄 수 있고. 근데 그런 경우는 용도가 부분적으로 임대 목적이잖아요. 그런 경우는 그 임대 줬던 포션만큼은 세금 계산을 양도소득으로 해야 되느냐? 그렇지는 않고요. 그 부수적인 거면 주 사용이 거주 목적이고 임대는 부수적인 거면 그냥 전체 부동산 자체가 주 거주지로 인정받을 수 있고 백 퍼센트 면세받을 수가 있어요.
여기 보면 예를 들은 거는 지하를 임대를 줬을 때 얘기입니다. 어떤 경우 괜찮냐면은 그 부분이 오십 퍼센트 미만인 경우, 내가 거주용으로 사는 포션이 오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는 이 집 전체 다가 거주용 주택이고 주거주지 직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전체 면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뭔 얘기냐면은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만약 이익이 난 경우는 임대를 오십 퍼센트 이상 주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럼 임대 목적으로 바뀌어버리죠. 그래서 저도 부분적으로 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나머지 structure change가 없어야 된다. 감가상각을 안 해야 된다. 그리고 그 부분적으로 임대 준 건 임대 보고를 하셔야 됩니다. 임대 소득으로. 그랬을 때 괜찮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을 매도했을 때 발생하는 양도소득의 계산 및 과세 유형, 그리고 절세를 위한 여러 가지 예외 규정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양도소득세를 따로 분리과세하는 한국과 달리 캐나다에서는 다른 소득들과 합산되어 종합과세되고 있습니다. 주택을 매도했을 때의 과세 시나리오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째, 주 거주지로 인정을 받아 이익금이 소득으로 포함되지 않고 비과세 혜택을 받는 경우. 둘째, 양도이익금이 이십오만 불 이하로 이익금의 오십 퍼센트가 소득으로 합산되어 과세되는 경우. 셋째, 양도이익금이 이십오만 불 이상으로 이익금의 육십육 점 육칠 퍼센트가 소득으로 합산되어 과세되는 경우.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업소득으로 인정돼 이익금의 백 퍼센트가 소득으로 합산되어 과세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사업소득으로 인정되는 것을 피하고 양도이익금이 부부 합산 오십만 불 이하인 경우 오십 퍼센트만 소득으로 포함돼 종합과세되기 때문에 양도소득 전체에 과세되는 한국에 비해 낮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선 새로 변경된 부동산 세법과 절세 전략, 그리고 첫 주택 마련을 위한 에프에이치에스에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혼자 듣기 아까우시다면 친구에게 공유해 주세요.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